바람 피우는 남편은 뻔뻔하게 아내를 이렇게 추적한다. 두 번째는 이제 위치 추적기. 네, 위치 추적기로, 그렇죠, 그렇죠.
어디 있는지 동선 파악해가지고 안 들키게 하려고.
보통 차에다가 달지 몰래. 그래서 아내분이 만약에 그 역추적이 두렵다 그러면 어디 무슨 공업사 같은 데서 아니면 이렇게 본인이 좀 이렇게 해가지고 좀 점검을 해가지고 위치 추적을 좀 파악할 필요도 있다.
네, 네, 네.
사람 붙이는 경우는 좀 드물어요.
어,
사람 붙이는 경우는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게다가 사람 붙이는 거는 이렇게 어쩌다가 한번 붙이는 거지 이렇게 늘상 붙일 수는 없잖아요.
아, 그죠. 네. 아, 그쵸, 그쵸.
그죠? 쭉 붙여놓을 수 없기 때문에 비용이 어마어마하지.
네.
그러니까 사람 붙이는 건 잘 안 쓰고 녹음기, 위치 추적기, 또 하나 방법은 앱 까는 거.
음, 네네.
폰에다 앱 까는 게 있어.
아, 오, 네, 네.
근데 이건 좀 드물지. 그 앱을 깐다 하면은 뭐 고작해야 위치 앱 정도인데 위치 앱은 아내분이 알 수가 있죠. 위치 앱은 딱 보이니까.
알 수 있죠. 네.
근데 이제 스파이 앱 같은 거 진짜 도청 기능도 있고 뭐 카톡 문자까지 다 날라오는 거 약간 불법적이긴 하지만 그것도 시중에 있긴 한데 그거는 드물다고 보시면 돼.
음, 네, 네, 네네, 네, 네. 음,
그거는 뭐 왜냐하면 그건 일단 비용이 많이 들고 그건 그런 업체를 이렇게 알아내기가 굉장히 쉽지 않아요.
네, 네.
그런 업체는 굉장히 약간 점조직으로 운영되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쉽지 않다.
그쵸. 네,
휴대폰은 어쨌든 무조건 패턴이나 비밀번호, 지문 같은 게 잠겨있으면 못 간다고 보시면 돼.
네,
근데 만약에 그게 잠겨있는데도 깐다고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얘기지. 근데 의외로 또 그게 잠겨있어도 어떻게 까는 게 아니야.
네.
절대 제가 벌써 굉장히 19년째 상담하면서 수많은 업체 뭐 이런 앱에 대해서도 많이 알지만 잠겨있는 거를 까는 경우는 없다.
그렇죠. 네.